오늘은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치 테마주는 테마주를 매매하는 사람으로서는 꼭 해야 되는 테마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대선이라는 게 5년마다 한 번씩 있잖아요. 5년마다 한 번씩 우리에게 큰 수익의 기회를 주거든요. 거기다 대선 말고 총선이나 때로는 서울시장 선거, 전당대회가 있을 때도 정치 테마주들이 형성되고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런 좋은 수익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는 우리가 꼭 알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정치 테마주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로 어떻게 관련주들을 쉽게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진짜 관련주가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잘 움직이지 않고 있다가 시장에 테마가 없을 때 혹은 정치권에서 어떤 이슈가 있어가지고 시끌시끌할 때, 이럴 때 주로 움직이는데요. 보통 선거가 다가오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정치 테마주들이 왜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한동훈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제가 블로그에도 썼지만 한동훈 장관이 지금 여권에서 전체적으로 인기가 많은데 차기 대선 선호도 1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4년 총선에 출마를 해가지고 정치계에 입문을 할 것이다. 그리고 차기 대통령 선거에 노려볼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현재 국민의힘이 이준석 전 대표의 징계로 인해 가지고 당대표 자리가 공석인데, 그렇기 때문에 내년 2월 말에서 3월 초 사이에 전당대회가 있을 예정이거든요. 현재 유력한 후보가 유승민 전 의원입니다. 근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윤핵관이 아니라 비윤계 인사이기 때문에 지금 내각이라든지 혹은 국민의힘의 일부 지도부에서는 원하지 않는 인물이란 말이에요. 유승민 의원의 대항마로 한동훈 장관이 거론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갑자기 한동훈 관련주들이 뜬 거예요. 왜냐? 2024년이라고 하면 한 1, 2년 정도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1, 2년 뒤에 정계를 입문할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년 2월 말이면은 몇 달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움직일 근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권뿐만 아니라 야권에서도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김동연 관련주라든지 이낙연 관련주가 이제 대안으로 떠오르면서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들 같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목을 정리를 해놓고 어떻게 트래킹을 하면서 매매를 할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 설명을 해드리고 갈게요. 정치 테마주는 크게 인맥주하고 정책주로 나눠집니다. 인맥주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지연이라든지 학연이라든지 혈연이라든지 경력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연은 이제 고향에 있는 소재하는 기업이다, 혹은 같은 고향 출신의 경영진이 있다, 이런 식으로 엮이고, 학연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을 같은 학교를 나왔다, 이런 식으로 엮이는 경우가 많고요. 혈연 같은 경우에는 형제자매는 그래도 이해를 할 법한데 뭐 사돈 기업이다 이렇게 엮이는 경우도 있고, 돈의 사촌이다 이런 식으로 엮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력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대검찰청에 근무를 했었다 이런 식으로 엮이는 경우도 있고, 혹은 사법고시라든지 사법연수원 동기다 뭐 이런 식으로 엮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맥주 같은 경우에는 다소 억지스러운 면이 살짝 있긴 있습니다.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정치인이 아니라 검사셨기 때문에 지지했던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는데, 보통 정치 테마주에 엮이는 인물들은 정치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지지하거나 아니면 추진했던 정책들이 있습니다. 이재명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무상교복 정책을 성남시장 시절에 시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관련주들이 지금도 정치 움직이기도 하고요. 근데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평소보다도 대선 때 빛을 발합니다. 대선 때 그 후보의 핵심 공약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저출산 공약을 내세웠고 저출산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4대강 공약을 했었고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대선 때 어떤 공약을 핵심으로 내세우는가를 잘 지켜보시면 이제 정책주로 먹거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 때나 주로 나오게 되는 건데 아직은 뭐 선거 기간이 아니잖아요. 보통 그 전부터 움직이는 종목들은 인맥주입니다. 한동훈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인맥주가 주를 이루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관련주들을 쉽게 찾느냐 얘기를 해볼 텐데요. 네이버로 들어가셔가지고 한동훈 관련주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네이버가 아니라 구글에서 검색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검색을 해보시면 블로그나 카페 같은 데 정리되어 있는 글들이 올라와져 있거든요. 제 블로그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한동훈 관련주 해가지고 종목들이랑 왜 관련주를 엮었는지 같은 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면은 내가 관련주들을 하나하나 찾지 않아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블로그 글만 참고를 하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써져 있잖아요. 오늘 한동훈 관련주를 예를 들자면은 지금 여기 써있는 종목 말고도 금비라든지 삼화왕관이라든지 유니드비티플러스라든지 새로운 종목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롭게 업데이트를 항상 해줘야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금비, 한동훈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나오죠. 팍스넷 같은 데 보시면은 한동훈, 현대고 동창 그런 식으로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이걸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유가 잘못 붙여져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확인하시는지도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한동훈 관련주들이 막 급등하고 있는데 이 종목이 이유도 없이 갑자기 확 오르네? 그러면은 그 종목이 의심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 종목명하고 정치인 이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검색을 해보시면 관련주인지 여부를 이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 종목 토론이라는 방이 있잖아요. 이 종목 토론실에 보시면은 한동훈 관련주다라는 것들을 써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짜도 많고 그리고 이유를 안 적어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더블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네이버나 구글에서 관련주를 검색을 했습니다. 쉽게 정리되어 있는 정보를 찾았어요. 그리고 새로 떠오르는 종목들은 네이버 같은 데서 종목명이랑 정치인 이름을 넣어가지고 관련주를 찾거나 종목 토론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이유가 조금 억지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가 자기가 올리고 싶은 종목을 가짜로 막 끼워 넣는 거예요. 아, 이 종목 이거야 하면서 막 올라가라고 미는 거죠. 만약에 그 글을 보고 내가 오해를 해가지고 사버리면은 나 혼자 물리게 됩니다. 대표가 뭐 서울대 출신도 아닌데 서울대 출신이다 이런 식으로 엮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보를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이걸 팩트 체크를 하는가 지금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맥주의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을 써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프로필을 먼저 검색을 해봐야 됩니다. 네이버에서 인물 이름을 검색을 하시면 프로필이 있잖아요. 아까 인맥주에서 얘기했던 부분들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현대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학사, 옛날에는 법학과 이런 게 나와 있었는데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법학과, 그다음에 컬럼비아 대학교 출신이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정보를 확인하고 예전 경력들을 확인하는 거예요. 청와대 민정수석실에도 있었고 대검찰청에도 있었고, 뭐 그다음에 사법시험 37회구나, 사법연수원 27기구나, 이런 정보들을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정보들을 상장사의 임원들하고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실제로 맞는지. 근데 여기 보시면은 고향도 제대로 안 나와 있고 학과도 제대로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나무위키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나무위키를 들어가시면은 고향이 나와 있죠. 강원도 춘천시라고, 본관 청주 한시다, 이런 것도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학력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궁금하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보를 확인하셔도 되는데, 나무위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상세하게 써 있어가지고 한눈에 보기 어려울 때 있어요. 네이버에서 대략적으로 정보를 확인하시고 더 필요한 정보가 있다 그러면 이제 나무위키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보를 확인했다면 정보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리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어디서 비교를 해보냐면 금감원에서 제공하는 다트라는 공시 사이트가 있잖아요. 거기서 오리콤 검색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공시들이 있는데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사업보고서 중에서 가장 최근에 거를 열어보신 다음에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은 임원이라고 있습니다. 임원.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임원들의 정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주요 경력이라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오리콤의 이재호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학과 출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오리콤이라는 회사가 왜 한동훈 관련주가 되었느냐? 이재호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학과 동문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옛날 민정수석실에서 같이 근무를 한 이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 때문에 관련주가 되었다라는 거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기 귀찮다 그러면 키움에서 현재가창을 보시면 D라고 되어 있는 게 기업 분석 여는 거잖아요. 기업 분석 들어오셔가지고 금감원 공시 들어가시면 똑같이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열어보셔도 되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 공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2000개가 넘는 상장사들을 저렇게 조사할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로그 같은 걸 참고하셔가지고 대략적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이게 진짜 맞는지 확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 테마주들이 많이 가는데 이유 없이 올라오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 방금처럼 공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남들이 블로그에 글 써주거나 아니면은 뉴스에 나오기 전에 내가 먼저 정치 테마주구나라는 걸 알고 낮은 가격에 먼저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같은 학교 출신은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시장에서 선택받아야만 관련주가 되는 겁니다. 미리 확인해놓고 들어가서 진치고 있지 마시고 종목들이 올라올 때 빠르게 확인하는 용도, 그리고 진짜 맞는 정보인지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방법들 이용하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